대한민국 부촌의 아이콘 압구정, 그 유명한 한명회가 세운 정자에서 유래한 지명으로 본인의 호였습니다. 옛날 잘나가던 양반들은 개인적인 호가 하나씩 있었는데 한명회도 그들처럼 개멋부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압구정의 압이란 글자는 상당히 재수없는 뉘앙스를 풍기는데 다들 오해하시는 게 압은 오리가 아닌 희롱하다란 뜻입니다. 노년의 기러기를 희롱하며 즐기는 정자란 뜻으로 상당히 머시기한 표현입니다. 명나라 사신 접대한다며 깝치는 한명회를 성종이 심하게 갈군 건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토록 거침없고 오만했던 당대 최고의 권세가, 그러나 사후에 비참한 꼴을 당했던 풍운아 한명회, 그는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한명회는 천사백십오 년생으로 할아버진 조성국호를 승인받아온 한상질이었고 작은 할아버진 영의정 한상경이었습니다. 다만 태어날 때부터 순탄치가 않았는데 칠삭둥이로 태어나 죽을 고비를 넘기고 어려서 부모를 잃어 친척집에서 눈치 보고 컸습니다. 명문가의 자손들은 먼 인척의 후원이 적지 않았고 실제로 그는 작은 할아버지 밑에서 자라 부족함은 없었지만 평범한 성장 과정은 아니었습니다. 유방선의 제자로 들어가 당대 명문가 자제들과 같이 공부를 했는데 그 유명한 권람 서거정도 그의 동문이자 절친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입장과 처지는 완전히 뒤바뀌는데 동문들은 모두 장원급제를 해서 잘나가지만 본인은 마흔 살이 가깝도록 백수였습니다. 사실 그럴 법도 한 게 그는 무예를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는 기질에다 사람 만나길 즐기는 타입이라 공부한 화성만큼이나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노력을 했지만 같이 놀던 권람은 붙고 그는 떨어진 것을 보면 공부머리가 진짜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결국 그는 집안 배경을 이용해 음서, 즉 공무원 특채로 취업을 하는데 조선의 공무원 사회에서 음서 출신은 무시받는 존재였습니다. 한명회는 가난이나 배경보단 그의 암울한 처지가 문제였습니다. 경덕궁직은 개성에 있는 태조 이성계의 옛집을 관리하는 말단직으로 속칭 궁직이었습니다. 개성 관리들의 모임인 송도회에 갔다가 개쪽을 당한 것은 아주 유명한 일화였죠. 한명회는 궁지기로 인생을 끝내지 않기로 결심하고 야심가 수양대군을 찾아갑니다. 친구 권람은 수양에게 한명회를 추천해주는데 둘이 만난 건 그 뒤 한참이 지나서였습니다. 그것도 계유정난이 터지기 얼마 전쯤의 말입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건 실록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주목할 건 무사를 얻어다 줄 인재로 추천했다는 것인데 그게 바로 한명회의 역할이었습니다.
당시 주변에서 겐세이 당하는 수양대군 대신 몰래 무사들을 모아 그들을 관리하는 것. 그는 영화나 드라마에서 늘 왜소하게 묘사되는 것과 달리 연려실 기술이나 신도비의 기록을 보면 체구가 상당히 큰 거안으로 나옵니다. 무예를 좋아하고 카리스마가 넘쳐 무사들을 휘어잡는 카리스마의 상남자. 관상에 나오는 김희성 배우보다 이정재 배우가 보여준 거친 늑대 같은 이미지가 역사상 한명회의 실제 모습이었습니다. 여튼 한명회 덕에 수양대군은 홍달손, 유수, 양정, 홍윤성 등을 포섭하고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정난을 강행해 결국 정권을 장악하고 즉위하니 그가 바로 세조였습니다. 그 후 한명회는 승승장구하는데 천사백오십칠 년 이조판서가 되고 이어 병조판서가 되는데 특히 병조판서를 여러 번 맡아 주로 군사 업무에 관여합니다. 변방의 성곽과 요새지를 구축하고 관리했으며 천사백오십구 년에 사도체찰사로서 변방을 순시합니다. 세조도 국방정책을 한명회에게 의지해 변방의 수령과 지휘관 인사에 상당히 개입해 상당수가 그의 사람들로 채워집니다. 또한 성종 때 그 유명한 오가작통법을 발의했고 진율사로서 흉년 때 백성을 구휼하는 역할을 여러 차례 수행합니다. 요약하면 그는 내치와 국방의 전문가로서 재능을 발휘했고 타고난 보스 기질로 자기 사람들을 요직에 배치해 주물은 당대의 실력자였습니다. 거기에 왕세자의 장인까지 되고 기세등등한 한명회는 영원히 부귀영화가 보장될 줄 알았으나 그에게도 위기가 찾아오는데 천사백육십일 년 세자빈이었던 딸이 출산 후 후유증으로 사망하고 태어난 대군도 이어 사망합니다. 그래도 천사백육십육 년 영의정이 되는 등 여전히 막강했지만 그의 측근들이 변방의 요직을 맡은 게 화근이 되는데 천사백육십칠 년 북방에서 반란을 일으킨 이시애가 한명회의 모반을 막으려 군사행동을 했다는 주작을 해서 팔자에 없던 옥살이를 합니다. 다행히 진상은 밝혀졌으나 이 사건은 한명회를 경계한 세조의 발작이라고 보는 게 정설입니다. 그 뒤 세조는 한명회를 계속 경계했고 이시의 난을 진압한 구성군 남이를 중용해 한동안 몸을 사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세조 사후 천사백육십팔 년 예종이 즉위하자 남이는 숙청되고 얼마 뒤 예종이 승하하자 그의 또 다른 사위 자산군이 즉위하니 바로 제구 대 임금 성종으로 왕의 장인이자 원로로 병조판서 겸 좌의정으로 정권을 장악합니다. 구성군까지 숙청하고 천사백칠십일 년 좌리공신에 책봉되어 성종초 조정의 최고 실세로 떠오르지만 그의 딸 공혜왕후가 사망하고 왕이 성년이 되자 결국 밀려나고 맙니다.
그 뒤에 최고원로로 대접받지만 과거의 영화를 못 잊고 땡깡 부리고 압구정을 짓다 성종에게 꾸사리를 먹고 대대적으로 탄핵을 당하는 등 권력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다 쓸쓸히 생을 마감합니다. 그의 나이 칠십삼 세였으며 훗날 폐비윤씨 사건에 연루되어 연산군에게 부관참시까지 당합니다. 그는 치세의 능신, 난세의 간웅이란 표현이 적합합니다. 뛰어난 능력과 배짱은 있었지만 지나치게 권력에 집착했으며 훈구 세력의 득세를 야기했습니다. 무엇보다 계유정난이란 원죄는 씻을 수 없는 죄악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유능함을 인정했지만 결코 워너비로 삼고 싶지 않았으니 결국 그가 남긴 것은 압구정이란 이름뿐이었습니다. 풍운아 한명회의 일생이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